자, 서울동호회 서올림픽 듣보잡 엠씨 김규환입니다. 자, 오늘 아, 벌써 네 번째 시간. 아, 근데 오늘 왜 중학교로 불렀지? 오늘 뭐 중학생들이랑 뭐 대결하는 건가요? 올라가서? 잠깐만, 그러면은 축구는 아니란 얘기고. 자, 일단 한번 가봅시다. 잠깐만. 오? 저 안에 네트가 있는데요? 네트 스포츠가 뭐였지? 오, 궁금한데? 아, 이거네. 이거, 이거. 배구! 자, 서울동호회 서올림픽 네 번째 종목, 배구입니다. 야, 이 배구 코트가, 야. 딱 봐도 또 마이크를 미리 차고 계신 요 분이 어, 대빵이실 것 같은데?
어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대장님 맞으시죠?
예, 맞습니다.
자, 회장님 일단 동호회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서울 우.사.모 배구 동호회 회장을 맡고 있는 강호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박수! 반갑습니다. 오목교 신진식입니다.
예. 어휴.
예, 오목교 김연경이라고도 불리죠.
<laughs> 김, 아, 김기환.
예, 예.
예.
자, 우.사.모. 어, 우리들이 배구를 사랑하는 모임 뭐 이런 뜻인가요?
우촌초등학교 학부형들이 체육대회를 위해서 만든 작은 모임이었습니다. 학부형 체육대회로 배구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제 학부형들이 연습을 하기 위해서 만든 동호회가 이제 점점 이렇게 커져서 사회 동호회로 발전되었습니다.
예. 아니, 잠깐만. 초등학교 학부모님들이 만든 모임이었다.
예.
역사가 지금 얼마나 된 거예요?
이천이 년부터 만들었다고 들었어요.
이천이 년? 어떻게 이십 년 동안 이렇게 유지가 잘 되고 있는 거죠?
어려울 때도 있고 이게 잘 돌아갈 때도 있고 힘들 때는 다 같이 뭉쳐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회원수도 많고 단합력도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예.
오, 그렇구나. 뭐 많은 분들 사실은 뭐, 뭐 김연경 선수라든지 이런 이제, 어, 유명 스타들 덕분에 이제 배구에 대한 관심도 예전에 비하면 많이 높아지긴 했잖아요.
예. 예.
어, 대체 그 배구의 매력이 뭡니까?
아, 저는 여자들이 구경을 많이 와서 시작했는데 <laughs>
우리, 우리 회장님은 결혼하셨어요?
아니, 못했습니다. 배구하느라. <laughs> 예.
아, 나 이런 솔직한 답변 좋아요.
예.
예, 그런데, 그런데.
막상 하고 보니까 예, 뭐 개인이 하드 캐리 할 수 있는 종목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여러 명이 이제 협동심도 길러지고 예, 단합도 되고 예, 점점 사이도 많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어, 어. 단합도 되고. 어. 저도 그럼 좀 기본적인 동작들 좀 배워볼 수 있을까요?
배구 코치님이 워낙 잘 가르치기 때문에
예. 자, 그럼 우리 회원님께서 기초 동작, 아, 지금부터 저한테 코칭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위치로! 자, 이제 뭐 어떤 동작 알려주실 건가요? 예.
오늘은 언더핸드 패스랑 오버핸드 패스 그리고 스파이크까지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어, 그 세 가지면은 뭐 어디 가서나 이제 배구 좀 한다. 그런가요?
게임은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첫 번째 동작, 언더핸드부터 한번 좀 배워볼까요? 자, 먼저 한번 시범을 좀 보여주시죠.
다리는 어깨 넓이보다 살짝 더 넓게 벌려주시고요. 편한 발, 한 발만 반발 자국만 빼주신 다음에 엉덩이를 쭉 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팔은 풀었다가 잡으실 때 손을 모아서 손가락이 튀어나오지 않게 하고 팔은 쭉 핀 상태로 허리는 살짝 이렇게 말아주시면 네, 이 상태에서 그대로 쿵.
네. 아, 요렇게. 아, 요렇게. 살짝 말아주고. 네. 어.
편한 발, 편한 발 조금 살짝 빼주시고 엉덩이 좀 더 내려주세요. 허리 너무 이렇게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예.
살짝 말아주시고 공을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공은 여기에 맞으셔야 돼요.
어디요?
여기, 여기 쭉 해서 여기 쭉 이렇게.
아, 여기, 여기.
어, 잘하시는데요?
쉽네. 아, 못 받으시, 그걸 못 받아요. 지금 칠 년 했다는데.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안 되겠네. 아, 이십 년 차 오세요, 이십 년 차.
기현이 근데 오늘 약간
어, 괜찮죠? 아, 저희가 지금 네 번째인데, 앞에서는 조금, 예.
아, 네, 영상 봤습니다. 네.
자, 그럼 두 번째. 아, 오버핸드 한번 보여주시죠, 오버핸드.
손에 삼각형을 만드셔야 돼요. 손가락 두 개를 삼각형을 만들어주시고,
나 그랑조, 그거 알아요? 고막사라고.
네, 그렇, 손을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주시고 손가락 다 펴주시고 이마 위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팔꿈치 너무 벌리시면 안 되고요.
겨드랑이 편집이요. 네.
<laughs> 이렇게 올리시고 공을 잡았다가 밀어주는 걸 빠르게 해주시면 돼요.
밀어준다. 빠르게.
한번 해볼까요?
알겠습니다.
삼각형 만들어주시고 공은 이렇게 포물선을 예쁘게 예쁘게 팔꿈치 좀 이렇게.
포물선. 네네네. 아, 예.
어우, 잘하시는데요? 팔 쭉 펴주셔야 돼요.
예, 예. 왜, 왜, 왜 웃으세요?
어, 자, 너무 잘하셔가지고.
아, 잘해요?
어우, 너무 잘하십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드디어 네 번째 만에 저랑 딱 맞는 종목을 찾은 것 같아요.
네.
예.
네.
제가 오늘 부탁드릴 게 기환님이 조금 잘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혹시라도 이길까봐.
네. 대학교 대학부에서도 주장을 맡고 있고.
자, 이렇게 해서 언더핸드 동작, 오버핸드 동작 두 개를 배워봤고요.
네.
근데 일단은 그 뭐지? 서브도 한번 좀 배워봐야 되지 않을까요? 넘겨야 되잖아요.
아, 네. 서브를 할 수 있어요. 게임을 시작을 할 수 있어서 서브를 배워야죠.
오. 오케이.
공을 너무 높게 던지지 마시고요.
네.
살짝만 던지시고 주먹으로 이 공의 아랫부분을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주먹으로. 어. 어.
이렇게 치시면 돼요.
어.
쉽죠?
어, 이 끝이에요.
네, 이게 끝입니다. 한번
어, 어, 아니, 아니, 노린, 노린 거 아니야, 노린 거 아니야.
공의, <laughs> 공의 아랫부분을
공이 아래 부분, 예. 아래 분명 때렸는데, 예.
어. <laughs>
자, 그러면 서브까지 이렇게 순식간에 배워봤고, 그 이제 요거, 요거.
네, 스파이크.
스파이크. 이게 배구의 또 꽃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바로 팔을 이렇게, 이렇게 드시고 살짝 더 떨어, 내려, 내려주시면 돼요.
예. 예. 내렸다가.
내렸다. 근데 팔꿈치가 이렇게 옆으로 떨어지시면 안 되고요.
아, 네네.
그냥 등 상태로 허리 틀었다가 쭉 피셔서 공을 위에서 딱 맞추시면 돼요.
네. 아, 손을 이렇게 딱 그, 딱 공에 딱 맞춰야 되는구나.
네, 딱 맞춰서 손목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공이 코트에 꽂히게 되는 거예요.
어.
가끔은 때린 사람도 손바닥이 아플 때가 있고, 네, 맞는 사람도 아프고.
아, 진짜요? 한번 때려봐요.
제 손바닥으로요?
네. 네.
네, 이제 보통 쓰리 스텝으로 하는데 오른발, 왼발, 따닥 하고 점프하시면 돼요.
아, 오른발, 왼발 따닥, 점프.
네, 점프해서 그대로 스윙 하시면
스매시, 오케이. 아, 오케이. 그런 느낌.
돼요. 이런 느낌으로.
네.
어우,
씨. 어, 씨. 이 공에 이 손이 맞았을 때 그, 뭐랄까, 이 손맛이, 야, 이거 진짜 짜릿한데요, 이거.
네.
촥 감기는.
네, 너무 좋죠.
자, 그러면 오늘은 솔직히 대결 해볼 만한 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제가 회원분들 중에서 한 분이랑 대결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 누가 좋을까요?
네네.
누구세요? 누가 하실래요, 저랑 대결? 우리 회원분들. 어? 야! 강북의 김연경. 강북의 김연경. 아, 반갑습니다. 예. 예, 아, 좋습니다. 자, 일로 오시고. 네, 일단 오늘 저와 대결을 펼치실 우리 여성 회원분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오사모에서 회원하고 있는 김민정입니다.
아, 김민정 선수. 예. 초보신 것 같은데, 그죠?
네, 쬐깐해가지고.
예. 괜찮으시겠어요?
네?
괜찮으시겠어요?
아, 아니요. 제가 이길 것 같은데요.
대학교, 대학부에서도 주장을 맡고 있고,
어, 룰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 그래서 서브를 한 번씩 치셔서 저기 넘어 있는, 네트 너머에 있는 파란색 볼카트를 먼저 맞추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예. 오케이. 좋았어! 갑니다. 어림없는 볼. 아, 예, 예. 자, 일단은 아직 좀 몸이 덜 풀려서. 예. 어? 우와! 됐다. 우와! 맞았네, 맞았네, 맞았네. 맞았어요. 자, 잠깐만. 그럼 이번에 제가 못 맞히면 제가 지는 겁니다.
어.
아유, 아씨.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김민정 회원님 승리! 예, 예, 예.
와!
아, 좋습니다. 혹시 배구 하신 지가?
한 사 년.
아니요? 아우, 뭐 초보 아니셨네? 아, 일부러 지금 그럼 못 맞히셨던 거예요? 아, 실제로 그럼 지금 배구를 뭐 이렇게 동호회 활동 말고도 뭘 또 다른 걸 또 하세요?
아, 저 대학교에서도 배구부로 활동하고 있고 현재 여자 주장입니다.
아, 씨. 초보라며.
아, 몰카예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배구동호회 우.사.모 회원분들과 아, 대결까지 또 펼쳐봤습니다. 자, 끝으로 우리 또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 이 배구를 조금 더 전파해 주십시오. 배구의 매력은 뭐다? 그러니까 많이 하셔라. 큐!
어, 배구가 이제 아홉 명에서 하다 보니까 이제 서로 마음도 많이 맞추고 또 인기도 많아지고 그래서 언제든 오셔서 같이 배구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아까 잠깐 쉬는 시간에 어, 예전에 그 블로그에 올라왔던 인터뷰 기사를 하나 봤어요.
네.
아, 네네.
거기 마지막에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꼭 배구가 아니더라도 이 동호회, 생활 스포츠 동호회는 꼭 하셔라. 왜냐? 아, 요즘 같은 이 각박한 사회에 이 소속감을 갖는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매력이다. 어, 전 그 얘기가 되게 와닿았거든요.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아, 배구가 아니어도, 배구는 더 좋겠지만 어, 이런 생활 스포츠를 이제 꼭 한번, 그게 뭐가 됐든 간에 꼭 접하셔서 열심히 또 운동도 하시고 건강도 챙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 그러면 우리 회원분들 한번 싹 모아놓고 우리 배구에 또 이 좋은 기운을 한번 불어 넣어드려야죠. 자, 한번 모여볼까요? 자, 저쪽으로 가시죠. 서울동호회 서올림픽 화이팅!
동호회, 화이팅!
화이팅! 우!
와!